안녕하세요. 상구의 거래소 완전 정복 시리즈 영어 버전 모바일 바이낸스입니다. 바이낸스는 세계 1위 거래소로 모든 국내 거래소와 travel rule이 체결되어 있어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한 거래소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바로 가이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휴대폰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바이낸스로 검색 후 설치하고 실행해주세요. 실행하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 social 로그인은 추후에 설정할 수 있으니 노란색 휴대폰 또는 이메일로 가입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referral ID 부분에 CRAP4KBL 이것을 꼭 입력하시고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를 넣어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수료 20%의 할인을 제공하며 바이낸스에서 제공하는 최대치의 할인으로 일반인들이 제공해드리기 어려운 할인율입니다. 가입이 완료되었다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처음 나오는 화면은 우측 상단 skip 버튼을 통해 skip하세요. 메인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을 클릭하세요. 이어 바이낸스 라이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의 활성화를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프로 버전으로 바뀌게 되는데 다시 좌측 상단 사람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이어 아래 security 메뉴로 들어갑니다. 들어간 후 구글 OTP 인증 이 부분은 꼭 활성화를 시키셔야 하는데요. 이메일이나 휴대폰 인증은 둘 중 하나만 해도 되지만 구글 OTP는 필수입니다. 구글 OTP 설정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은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서 우측 상단 초승달 모양을 클릭해서 어두운 화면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 Verified라고 저는 KYC 신원 인증이 되어 있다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녹색 체크 모양이 없을 겁니다. 그 부분을 클릭하신 후 KYC 신원 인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을 하셔야 국내 거래소와의 연동이 되어 입출금을 자유롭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은 어렵지 않지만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 인증 방법이 담긴 블로그를 본문과 댓글에 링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래를 위한 모든 기본 설정은 끝났습니다. 바이낸스는 다른 해외 거래소와 마찬가지로 USDT 테더 등의 달러와 연동되어 있는 stable coin으로 현물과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국내 거래소에서 stable coin 입출금을 지원하지 않으므로 트론 또는 리플, 이오스 같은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을 입금한 후 판매하는 과정을 거쳐서 USDT 테더를 확보하여야 합니다. 하단 우측 끝 wallet으로 들어갑니다. Spot, 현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현물 지갑인데요. 입금하실 코인을 검색한 후 클릭하고 하단 deposit 입금 버튼을 누릅니다. 네트워크는 중간에 있는 트론 TRC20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본인의 입금 주소가 나오는데 국내 거래소에서 트론을 구매한 후 이 주소로 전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이렇게 저처럼 현물 지갑에 코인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하단 Traders 메뉴로 들어갑니다. 좌측 상단 BTC/USDT를 클릭한 후 매도할 코인을 검색하고 TRC/USDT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Sell 매도 탭으로 들어가서 트론을 판매하여 주세요. 판매가 완료되었으면 이렇게 USDT 테더가 지갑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USDT 테더를 사용해서 현물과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USDT 테더는 1달러의 가치와 연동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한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갑에 있는 USDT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갑으로 들어가서 우측 상단 Transfer 버튼을 클릭합니다. Spot Wallet에서 USDSM Futures 지갑으로 이동하도록 체크한 후 아래 BTC를 USDT로 바꿉니다. 이동할 수량을 입력한 후 Confirm Transfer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단 Futures 메뉴로 들어갑니다. 상단에 USDSM 탭에서만 거래를 해야 합니다. 나머지 탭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좌측 상단 BTC USD Perpetual, 이것은 비트코인 테더 무기한 선물거래 마켓이라는 뜻입니다. 클릭하면 다른 코인 마켓도 나오는데 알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고 싶으시다면 해당 마켓으로 들어가 주세요. 저는 비트코인 선물 무기한 마켓에서 가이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크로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Cross는 교차, Isolated는 격리입니다. 저는 보통 교차 거래를 가이드하였으나 격리 거래가 더 이해하기 쉽고 간편하기 때문에 Isolated를 선택해주세요. 우측 10x는 배율인데 격리는 선택한 배율로 고정으로 매매되므로 본인이 원하는 배율을 꼭 지정하시기 바랍니다. 초보자의 경우 10배율 이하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래 Buy 탭은 공매수, Sell 탭은 공매도입니다. 공매수는 상품의 가격이 올라갈 때 수익을 낼 수 있고 공매도는 상품의 가격이 내려갈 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공매수, 공매도에 대한 자세한 개념을 알고 싶으신 분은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Limit는 지정가 주문, Post Only는 절대적인 지정가 주문, 마켓은 시장가 주문이고 그 아래에 있는 것들은 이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드시 지정가로만 진입이 되기를 원한다면 Post Only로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측 상단 candle 모양을 클릭하면 차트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아래 자주 사용하는 지표를 활성화시켜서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가격을 클릭한 후 아래 바를 당겨서 본인의 시드를 얼마큼 사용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 TP/SL 버튼을 눌러 활성화시키신 후 우측 Advanced 문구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익절 가격과 손절 가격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 take profit은 익절 가격, stop loss는 손절 가격입니다. 저는 보통 손절 가격만 설정을 하고 익절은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체크를 해제하고 아래 stop loss에서 손절할 퍼센트를 입력한 후 confirm을 눌러주세요. 손절 가격은 99%라도 설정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강제 청산을 당하면 개시마진이라는 기본 보증금조차 돌려받지 못하므로 손해입니다. 주문을 넣으면 이렇게 Open Orders에 주문 내역이 나오게 되고 cancel 버튼을 통해 취소할 수 있습니다. 체결이 완료되면 포지션에 본인의 포지션이 나오게 됩니다. 사이즈는 규모, entry price는 진입 가격, mark price는 현재 시장 가격, LIQ price는 강제 청산 가격입니다. LIQ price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격리해서 물을 타는 방법은 같은 방향으로 규모를 더 잡거나 규모를 늘리지 않고 청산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는 마진 우측에 플러스 버튼을 통해 증거금을 추가하셔야 합니다. 하단의 Close Position 버튼을 통해 편하게 포지션을 현재 가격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국내 거래소로 출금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단 우측 wallet 메뉴로 다시 들어갑니다. 상단 우측 transfer 메뉴에서 화면과 같이 맞추신 다음 USDT 테더를 현물 지갑으로 옮겨주세요. 옮기신 후 다시 하단 Traders 메뉴로 들어가서 트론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론으로 들어가서 하단 Withdraw 출금 버튼을 누르신 후 Send via Crypto Network를 클릭한 다음 본인의 국내 거래소 트론 주소를 입력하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맞춘 다음 출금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